1. 와도 이치몬지
Wado Ichimonji.
는 이전에 가 소유했지만 나중에 가 휘두르는 검입니다.
Kuina. Zoro.
수수의 니다이키 테츠 에마 아메노하바키리에 해당하는 21대 보검이 하나 955화에서
Tenguama, Hitetsu, Zoro.
는 에게
Wado Ichimonji.
의 는 의 두 검 중 하나인 의 제작자이기도 합니다.
Kozaburo, Oden. Enma.
2. 에마 가 전설적인
Zoro. Ryuma Shusui.
와 교환하여 는 이 를 해치는 데 사용한 두 개의 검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.
Enma, Oden. Kato.
엠마는 21개의 태보검 중 하나이며 와노의 는 신이 일본 이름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.
Enma, Yama.
야마는 지하세계를 다스리는 신, 치오기왕, 이자 정의를 상징하는 신이자 남족의 수호. 신화에서 야마는 누군가가 선인지 악인지를 결정하는 차이며 그 결정이 그가 판단하는 사람이 운명을 결정합니다. 3. 산다의 기테츠. 산다의 기테츠는 와자몬노급 메이토 검입니다. 제작자는
Tenguama Hitetsu, Hitetsu.
는 저주받은 검 일명
Kite, Kozuki, Sukiyaki.
입니다. 이 검은 로그타운에서 처음 소개되었고 그 사용자는 로로노아 초로였습니다. 초로는 품질을 보고 4. 소울 솔리드
Soul Solid.
는 긴 팔 부족에 연마한 푸르게 검입니다. 푸르게 무기는 지팡이 안에 숨겨진 검의 형태를 취하고 이 검과 결합된 푸르기 능력은 상당히 독특한 동작을 많이 만들어냈습니다. 푸르게 검은 불특정 메이토 랭크로 분류된다. 5. 프랑켄
Franken, Frankie.
창군이 검도 로 밝혀졌습니다.
Maito.
불특정 등급으로 인해 이 검이 정확한 레벨은 알 수 없습니다.
Soul Solid.
와 마찬가지로 은 여전히 으로 분류됩니다.
Franken. Unknown.
정확한 범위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. 위에서 언급한 이름 외에도 와 마찬가지로 은 여전히 으로 분류됩니다.
Zor, Soul Solid. Franken. Unknown.
정확한 범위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. 위에서 언급한 이름 외에도.
Zor.